직업소개소의 일선에서 일하다 보면 구직자의 인적사항이나 가사시장에 대한 경력사항을 제때에 맞추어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구인자는 보통 두세 군데 직업소개소에 의뢰를 하는 경우가 다반사인데 이미 겪어본 구직자, 다시 말해 몇 차례 소개를 해서 어느 정도 검증이 된 분은 바로 다른 일자리를 추천해도 큰 무리가 없지요. 그러나 광고를 보고 막 연락이 온 분이나 알고는 있지만 거래가 없던 분에 대한 소개는 신중해야 합니다. 사람은 물건이 아니어서 그 속마음을 알거나 아니면 그분이 하는 행동을 예상하기란 매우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죠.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육십 대 중반의 여성인데요. 가사시장 경력이 십 년을 넘었으며 육아를 잘하고 가사일도 가능하다며 자신을 내보였습니다. 아울러 자신은 유아교육을 전공했고 유아교육기관에서 일한 경험도 많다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가령 이런 분이 구인자와 연결해서 면접을 본다면 어찌 될까요? 매우 언변이 좋은 분이라면 면접을 통과해서 취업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구인자나 직업소개업자 모두 일단은 그분이 말하는 신원이나 경력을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이 안타깝지만 지금의 현실입니다. 한 걸음 더 나가볼까요? 이분이 취업을 해서 일을 하다 불행하게도 영유아, 아동학대로 의심되는 행위를 하면 어찌 될까요? 아마 구인자 측은 펄쩍 뛸 일이 될 겁니다. 더욱 그분이 말한 학력이나 경력이 거짓에 가까우면 구인자가 받는 충격이나 분노는 커질 테고 나아가 어떤 일을 할지 예측 불가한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비근한 예로 어떤 구직자는 아동학대로 의심되는 행위로 현재 형사사건으로 입건이 된 상태로 전해집니다. 이런 사건이 나면 구인자, 구직자, 그리고 직업소개업자 모두 상당한 타격을 받습니다. 아마도 구인자가 제일 상처가 크고 마음고생을 하리라 여겨집니다. 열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마음은 알 수 없다는 속담이 떠오릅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도 있지만 그래도 고쳐야 합니다. 또 다른 사태를 막기 위함이죠. 그렇게 해서라도 더욱 철저해져야 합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직업소개소로서는 더욱 꼼꼼히 구직자들에 대한 면담과 사실 확인에 신경 써야 하겠습니다. 시각을 다투면서 다른 직업소개소와 경쟁하는 상황이 걸리기는 합니다만 의심이 된다면 구직자 알선은 더욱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수수료 수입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고객들과의 신뢰와 믿음이기 때문이죠. 최근에 저희 사무실에 구인자들이 요구하는 구직자상은 확실한 분 또는 거래를 해본 분으로 집약됩니다. 오늘의 주제와 무관하지 않습니다.